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예, 맘대로 그냥 먹어도 돼요. 먹어요.
<laughs> 오,
이건 뭐야, 새우. 한 개씩만 먹어?
두 개 먹어도 돼? 근데?
틀린가? 다 같은 거네. 이거는 같은 거고, 요거 틀리고, 요거 틀리고, 이거 있어요?
있어요. 어, 예.
이거 소스도 찍어야 돼.
아, 찍어야 돼요?
예. 소스 찍어야 돼.
이 쿠키는 또 따로 가져가야 되는 건가? 내가 제일 많아. <laughs> 내가 제일 많아. 여기 두 개.
맥주 한 개 드세요. 완주하셨나요?
네.
이것도 받아가셨습니까?
아니, 지금, 지금만, 작년에는 일 등 했어요. 처음 등록해갖고.
<laughs>
<laughs>
많이 드셨나요?
네? 아니요.
저는 순위에 관계없이 참가하는데
그게 아니라, 아무도 안 왔을 때 이 등을 했을 때 일 등이잖아요.
아, 네네. 여기 이거 먼저 먼저.
지금 뭐 이 등 하면 뭐해.
<laughs>
나중에 다 순위 바뀌어요.
이 등 하는 거로.
네, 오셔서 즐기시는 게 저희가 어차피 음료수도 되어 있고 보물찾기도 같이 하시면서.
보물이 없어요.
자, 여기 여기 보물찾기 이걸로 하시면 돼요.
그렇게 생긴,
이거 찾으시면 돼요.
어디 요, 요 반경에 있어요?
네, 여기에서 찾으시면 돼요.
어, 크네, 의외로. 그렇게 깃발도 이렇게 꽂혀 있어요?
의외로 큰데?
네, 요거 이제 찾으시면 됩니다.
뭐 있어요? 상품이?
어제 뭐 주행장도 없고 뭐.
오토바이 앉아서요?
오토바이.
<laughs>
<laughs>
아, 네, 그런 것도 있고요. 가방도 있고.
커피 교환권은 오늘 중에 저희가 드셔야 돼요. 위에 카페, 여기 카페 있죠? 드셔야 되고 뒤에 음식 준비되어 있으니까 간단하게 위에 하시면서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즐기긴 지금 보물을 찾아야지.
<laughs> 우리 순위 안에 없어?
아, 보물 찾는 것도 즐기는 겁니다.
빨리
안녕하세요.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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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업데이트 빨리 찍어. 어차피 안 될 거 알았어.
<laughs> 행운의 칠 등.
<laughs>
<laughs>
홍해요? 홍해, 홍해요 달라.
여기에는 벌써 찍혔는데.
요런데 한번 봐, 요런데. 어? 이거 이름 없다 그랬어?
지만 도로를 달릴 때 참 멋있습니다.
아, 힘들어.
그리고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뵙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려요. 순위 안에.
자, 그럼 이제 이십 위부터 한 분 한 분 만나보고요.
몇 위, 몇 위? 십오 등?
어떤 분이 오늘 네, 상위 이십 위에 네,
어.
작년 같으면 상위권인데.
랭크 되셨는지 네,
아, <laughs> 그러게.
아, 그래도 아까 분위기에 밀리는 분위기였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먼저 시상식은요, 우리 소주연 매니저가 먼저 함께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 그, 다행히, 다행히 헛고생은 아니네, 오늘.
다음은 십오 위입니다. 이동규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이동규 고객님 어디 계시죠? 네, 안쪽에 계시네요. 자, 총 키로수 이만 오천칠백십 킬로미터로 십오 등의 자리 함께 하셨습니다. 상장과 함께 파라다이스 부산 숙박 이용권 그리고 이 인 조식 식사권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념, 기념사진 촬영. 네, 하실 말씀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부산이에요.
아, 어디이시죠?
포천이요.
포천이요. 네. 자, <laughs> 비행기를 타고 가셔야 될 상황입니다. 자, 사진 한번, 네, 한번 같이 찍으시죠. 안쪽으로 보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함께하고 계시고요. 총 주행거리 육만 육천오백이십칠 킬로미터 함께하고 있습니다. 야, 올해로 연세가 네, 일흔한 살의 네, 연세로 제가 알기로는 네, 삼월부터 오늘까지 딱 한 삼 일 정도 빼고 모두 새벽 네 시 정도 일어나서 라이딩을 하시, 즐겨셨다고 하십니다. 총주행거리 팔만 삼백칠십삼 킬로미터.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님께는요, 트로피와 함께 이공이공 독일 모토라드 데이즈 여행 패키지와 럭색이 경품으로 제공되겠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그 계기판을 보면서 아, 여기서 조금만 더 타면 이만큼 되겠다 되겠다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탔던 것 같습니다. 예, 모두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시간 오십이 분. 우리는 네 시간 오십이 분.
이백구십팔 킬로미터.